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명절 다가오네요, 여러분. 어떻게 명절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자, 유대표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명절 특가로 제네시스 지팔공을 이천만 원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 무침수 차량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신차 보증 많이 넉넉하게 남은 차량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예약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시고 주말에 오셔도 되고요. 지방에서 오시기 불편하시다면 비대면 탁송 거래, 내 집 앞에서 받아보는 홈서비스도 실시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혹시 허위 매물이나 미끼 매물 의심되신다면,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미-, 의심되신다면 자동차 등록증 송부 가능하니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자신 있는 가격, 자신 있는 차량으로 뒤에 차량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차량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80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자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멋진 블랙의 차량이고요. 남성적인 매력이 강한 제네시스 G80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맨 마지막 십구 년형 모델에 교환 없는 무사고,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본네트 휀다 범퍼 단차 없이 매우 깔끔하고요. 라디, 라이터, 라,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감지기 버튼 있고요. 무광 크롬으로 된 멋진 라디에이터 그릴 위치하고 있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날개 형상의 제네시스 엠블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긴급제동 자율주행, 내가 미처 못 보는 안전한 주행이 가능할 때 못 보는 사물을 피해갈 수 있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공개해드립니다. 이름표는 이영구 누에 일일육오, 정확히 번호 기억해 주시고요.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유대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본네트 휀다 범퍼 당연히 단차 없고 아래쪽으로 크롬 몰딩이 멋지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단차 전혀 없는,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뒤를 돌아보시게 되면 자동차 모양 후측방 경고장치 있고요. 아래쪽에 조명으로 puddle 램프가 나오는 차량이라는 거, 개선형의 마지막 모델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더라도 윈도우와 차체 본체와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진 멋진 라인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캐릭터 라인 자체가 참 멋지고 스포티한 느낌을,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쉐린 수입 타이어 달려져 있고요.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휠 모두 깔끔하고 도장면 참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 테일 램프 보시게 되면 뒤 브레이크 램프인데요. 면발광과 엘이디가 혼용된 램프라서 시인성이 참 좋은 램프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보시게 되면 당당한 모습, 빵빵한 뒤태, 멋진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듀얼 머플러와 크롬 몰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사 구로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한 주행 가능하시고요. G80 레터링과 삼 점 삼 람다 엔진, 내구성 강한 람다 엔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일육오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원터치로 트렁크가 열리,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가니쉬 부분 깔끔하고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유대표가 백 퍼센트 보증해 드리겠습니다. 곰팡이 흔적 없고 공구 모두 있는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된다면 깔끔한 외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범퍼도 보시게 되면 단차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광택은 제가 비출 정도로 이렇게 비추죠? 비출 정도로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서부터 앞쪽까지 천천히 보시더라도 깔끔한 외관, 외관 정말 깔끔하고요. 내부도 정말 깔끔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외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실내로 가서 보시게 되면 조금 더 매력적인 차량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내부를 조명을 켜고 보여드리게 된다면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손잡이 부분 상당히 깔끔하고요. 위쪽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버튼 있고, 가니쉬 부분 스크래치 많이 생기는 부분이죠. 이쪽이 전혀 스크래치 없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시죠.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Armrest 보시게 되면 어디 손상되거나 망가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 보시게 되면 크래쉬 패드 상단 보시게 되면 손상 없이 깔끔하고요. 중단 보, 보시게 되면 원목 느낌의 삼 단으로 알루미늄과 삼 단으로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넓은 legroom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조수석에도 깔끔한 손잡이와 깨끗한 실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죽 재질도 이렇게 뒤쪽은 사용감이 없는 가죽 재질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 부분도 먼지 하나 없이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검정색도 일반 검정이 아니라 은하수 별빛 같은 반짝반짝이는 펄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손잡이 부분 깔끔하고 뒤쪽 좌석은 많이 타지 않은 듯한, 오셔서 보신다면 정말 깨끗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후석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앞쪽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시트 가능하시고요. 볼륨 버튼, 라디오 조절 버튼, 디엠비 버튼, 디스플레이 조절 버튼, 여러 가지 채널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파워 모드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된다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시고요. 필러 담배 흔적 있나요? 없죠. 깔끔한 실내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방 보시게 되면 후방 블랙박스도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천장 여기저기 곳곳 요소 요소 다 확인하셔도 정말 깔끔합니다. 자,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해당 차량의 멋진 옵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천천히 저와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청결한 손잡이 부분 확인하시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고 메모리 시트, 그죠? 메모리 시트 필요하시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자동차 모양의 후측방 경보장치 있는 차량이고, 자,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스마트 트렁크 버튼, 전동 저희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시트 주름 없죠? 깨끗하죠? 영상에서 바로 느끼실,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한 상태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깔끔한 상태. 핸들 보시게 되면 놀라실 정도로 컨디션이 좋습니다. 신차 보증이 남은 이천십구 년 맨 마지막 연도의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 년에 십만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사천칠백오십삼 킬로미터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idling도 안정적이고 선명한, 선명한 계기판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진을 넣게 되면 깔끔하고 선명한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그리고 에이브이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시고 터치로 이렇게 스크린이 터치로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고 내비 메뉴도 여러 가지 전화기 버튼도 있고 여러 가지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공기청정기, 공기정화 기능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지도나 내비게이션, 즐겨찾기 등 라디오를 확인하실 수 있는 버튼 멋지게 안정적으로 조합이 되어져 있고요. 저기 그 케이나인에는 많이 옵션이 빠져 있는데 해당 차량에는 핸드폰을 올려놓기만 하면 충전이 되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 가능하시고요. 스크래치에 강한 상단 알루미늄으로 되어져 있는 재질이 스크래치에 상당히 강하다는 특징이 있고, 이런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기아 노브도 한번 체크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전자미션, 전자스틱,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핸들 열선, view 모니터까지 있는 최신형의 가장 마지막 연식의 옵션이 좋은 차량이고, 자동차 키도 이렇게 두 개 모두 있고 스마트 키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긴급제동, 자율주행 들어가 있는 똑똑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블루투스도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진 신차 보증이 많이 남은 제일 마지막 이천십구 년형의 차량입니다. 외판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검정색 카리스마, 검정색 바디 가장 많이 선호해 주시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외관도 깨끗하지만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청결한 실내에 있습니다. 차량 내외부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무사고 무침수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도 백에서 이백만 원 최소한 저렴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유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맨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교환 없는, 침수 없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가장 필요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긴급제동, 자율주행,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장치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안전하게 구매하시고 신차 보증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차량이니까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비교하신다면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최소한 저렴하니까 가격 얼른 비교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뒤에 차량 같은 차량은 딱 한 대 뒤에 차량밖에 없으니까, 다른 지팔공은 많이 있는데 뒤에랑 똑같은 조건 뒤에 차량밖에 없으니까 마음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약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만 주시고 주말에 오셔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내 집 앞에서 받아보는 홈 서비스도 실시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오늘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안내 가격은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얼른 가격 비교해 주시고 조기 판매 예상이 되니까 얼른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명절 특가로 진행했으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